량하. 오늘은 저녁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. 이 밤에 가는 거라서 사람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노지 캠핑을 갈 건데 마트킹에 왔습니다. 한번 고기를 사러 가보겠습니다. 일단 오자마자 고기 코너로 왔습니다. 바로 삼겹살을 사겠습니다. 항상 먹고 싶었던 건데 숯불구이 닭다리 쌀 닭꼬치, 요걸 숯불에다 먹으면 어떨까? 바로 사겠습니다. 약간은 더운 날씨지만 캠핑하기 위해서 참나무 장작 하나 사겠습니다. 이 얼마 사지도 않았는데 35,000원이 나왔습니다. 장작이랑 삼겹살, 닭다리, 추러스, 짜파게티 간단하게 갔다 오겠습니다. 가는 길은 이 밤에 53분이 나옵니다. 10시 뭐 11시 반쯤 도착하겠네요. 큰일났습니다. 언제 텐트 치고 언제 밥 먹죠? 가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야, 밤에는 굉장히 오랜만에 옵니다. 정말 깜깜하죠? 아, 바다 냄새가 참 좋습니다. 그럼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보겠습니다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새벽 제부도입니다. 그래도 텐트 몇 개 있네요. 일단 너무 조용해서 좋아요. 이제 좀 캠핑 많이 했다고 금방금방 칩니다. 아유, 덥다. 오늘 굉장히 습하네요, 날씨가. 이건 친구 여자친구가 선물해 줬습니다. 저번에 짐을 너무 많이 갖고 왔더니 좀 귀찮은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짐을 줄여봤습니다. 그랬더니 30분 만에 다 끝나네요. 옮기고 설치하는 게. 근데 불도 이거 붙었다가 꺼져야 밥 먹기 시작인데 나 언제 먹냐?
나 지금 밥 20분 기다려야 된대.
어야, 진짜 뭐 툭툭 건드리긴 한다. 대패 삼겹살. 아, 이것도 쓸까?
<laughs> 너 먹으려면 아직 멀은 것 같은데?
아, 됐어. 아, 이거 그냥 이거 쓰자. 아, 오늘 다 써버리자. 아, 근데 이제 캠핑 갈 일 없겠지? 더워서?
야, 제대로 파이어다 이거. 아, 겨울에 이렇게 하면 진짜 좋은데. 야, 몰라, 파이어 하자 씨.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해야 돼 원래.
아, 맞아. 아, 빨리 하고 빨리 해야지. 야, 이거 괜찮은 거냐? 아, 더워. 이번 여름 마지막 불장난이다. 더워 죽겠다. 미쳐버리겠다. 야, 미친다. 너무 덥다. 아, 나 여기가 너무 뜨거운데. <laughs> 여름엔 장작 피우는 거 아닙니다. 거기는 가까워요, 주차장이랑?
저쪽 주차장 밑에 거예요.
아, 바로 밑에요?
예, 화장실 가깝고 저기 뭐. 근데 어떻게 남자분들이 이렇게 오시면은
네?
남자분들만 이렇게.
아유, 여자친구 없습니다. <laughs> 예, 쉬세요.
안녕하세요.
네네. 아, 12시 18분인데 아직도 불이 안 꺼져가지고 밥도 못 먹고 있어요. 야, 냉동 대패가 다 녹았는데? 아, 안 되겠어. 저번에 꿀팁이던 거, 그 석쇠를 좀 구부려 놓으면 기름이 안 붙습니다. 12시 반에 드디어 첫 번째 고기를 굽네요. 아, 덥다. 대패 삼겹살은 아닌 것 같은데? 야, 이거 막 다 파이어다, 파이어. 아!
우와. 아니야?
불맛, 불맛. 아, 덥다. 확실히 덥다. 아, 나 이제 슬슬 먹겠다, 이제. 어우. 자, 이제 1차전이다, 이거. 아우, 뜨거워. 아우, 뜨거워. 아, 좀 식혔다 먹어야지. 어우. 어우, 뜨거워. 아, 더워. 이 불로 하는 거면 삼겹살을 해야 될 것 같아. 좀 너무 얇아서 좀 하기가 힘드네. 야, 이건 못 먹겠다. <laughs> 너무 덥다. 야, 나 땀 흐르는데? 아, 샤워하고 싶어.
오, 야, 더워.
네. 존나 더워. 나 진짜 목 다 젖었어. 아, 나 자기 전에 한번 씻고 자야겠어.
여름에 캠핑할 땐 이 정도는 감수하셔야 돼요.
아니요, 불 피우지 마세요.
아, 안 씻고 넘어가는데? 와, 순두부찌개 맞다 이거.
맛있네.
와, 야, 씨. 뭐 그냥 라면 같겠지만 맛이 있습니다. 먹는 거 나와? 오늘도 즐거운 저녁이었습니다. 잘 자요. 제발 저리 가라. 시끄럽다. 아씨, 덥다. 더워서 겠다. 아, 아침부터 닭꼬치를 좀 먹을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에? 그것도 먹어야 돼. 여름 캠핑은 여기까지다.
그 대신 빨리 먹어, 빨리 가게. 너 때문에 나도 못 가고 있잖아. 괜히 이거 사가지고.
어제까지 같이 먹자고 했잖아.
내가 <laughs> 언제 같이 먹자 그랬어.
했어.
그런 소리는 안 했는데.
잘 익은 닭꼬치죠? 몇 개를 먹은지 모르겠네요. 위대한 사람입니다. 만나기 덥구만.
어? 먹으면 빨리 먹게.
아, 정리하는데 땀나 죽겠네요. 너무 더워서 한량맨 캠핑 시즌 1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 뵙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더운 날엔 더위 사냥과 칠성사이다죠. 이 제부도는 물 빠질 때 들어와야 돼서 맨날 물 빠진 거밖에 못 봐요. 무지 덥습니다. 아유. 주차요금도 하루 종일 해서 3,000원이면 굉장히 혜자죠.
아, 올여름 진짜 더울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름에는 솔직히 캠핑할 자신이 없어서 캠핑 말고 한번 다른 걸 해봐야겠습니다. 아마 집돌이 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오늘도 잘 보냈습니다. 다음엔 뭐 할까요? 와, 오늘 6월 초인데 34도입니다. 이 장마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? 오늘도 캠핑 끝나고 해님공동에 왔습니다. 오늘은 셰프 스위트라는 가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셰프 스위트입니다. 메뉴판이 굉장히 멋있습니다. 자세한 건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까 보세요. 일단 에피타이저로 빵이랑 발사믹 소스가 나오네요. 웰컴 드링크도 있고요.
레드와인 라고 나왔습니다.
와, 레드와인 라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야, 먹어보겠습니다. 이 소고기랑 버섯이랑 푸실리 들어갔는데 맛있네요. 바로 마지막 숟가락입니다. 싹쓸이 했습니다.